제가 이제 칠 점을 줬는데 이렇게 끝나면 이렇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 새끼가 부러워서 지금 시기 질투하는 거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마음도 있어. 근데 지금 미리 깔아두는 거예요.
네.
여름 때 꼼파뇨, 티아고, 모따로 정말 기가 막히게 그 선수들의 불만 없이 뭐 경기당 일 점 팔 득점씩 올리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 저 바로 정정용 가방에는 키링이 세 개 이상 달려있어야 된다
네.
음.
라고 정정하고 사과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이천이십오 년 더블을 달성하며 누구보다 화려하게 시즌을 보낸 팀이죠. 전북현대 얘기해볼까 합니다. 아주 좋은 시즌을 보내며 명가 재건에 성공한 거스포액 감독이 명가 재건의 마지막 니은 글자만 남겨두고 팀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불안함으로
니은을 빼면 명가 제건데?
그니까 <laughs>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 너 말 조심해야 돼요.
<laughs>
오늘 새벽에 <laughs> K리그 유튜브계의 거장 글로리킴도 <laughs> 넘어가실 뻔했거든요.
아 <laughs>
진짜.
이게 어, 이거 말 조심해야 됩니다.
토스 당한 거 아닌가 그 정도면?
이거
진짜.
punchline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쉽네요. 명가 재건의 마지막 점을 찍지 못하고 뭔가 아쉬움을 남기면서 시즌을 끝낸 전북인데요.
음.
결국에 이적 시장을 지켜보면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전북 걱정은 하는 거 아니다.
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폭풍 같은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빠르게 살펴보면 일단 감독 정정용 감독이 들어왔고요. 김승섭, 이주현, 조위제, 박지수, 모따, 오베르단 정도는 보면 될 것 같아요. 변준수까지. 나간 선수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뭐 한국영, 박재용, 홍정호, 송민규, 권창훈, 박진섭. 주요 선수로는 뭐 박진섭, 송민규, 홍정호 정도로 꼽을 수 있겠네요.
음.
그리고 김태환 선수를 재계약하면서 내부 단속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친 듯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요. 수비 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음. 우선은 홍정호 선수가 이적을 했습니다. 어, 그쵸.
물론 이적 과정은 순탄하고 그렇진 않았어요.
맞아요. 그 뭐 이제 뭐 살펴보면 뭐 입장문까지도만 내면서 조금 전북 팬 입장에서는 서운함이 있을 수 있는 이적이지만 어쨌든 전북 입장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함부로 말을 얹기 어려운 그런 감정의 영역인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전북 입장에서는 어, 리빌딩의 적기라고 생각을 한 것인지 되게 과감한 결단을 내리면서 많은 선수들과 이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어쨌든 확실한 박지수 선수 영입을 했죠. 이에 더불어서 키워볼 만한 젊은 자원, 굉장히 유망한 자원인 조이재, 변준수를 동시에 데려왔습니다. 변준수 선수야 뭐 어차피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 선수이지만 향후 몇십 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영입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뭐 서울 이랜드에서 좋은 활약 보-, 보여줬던 김하준 선수 복귀했죠. 그리고 대형 센터백, 진짜
아, 초대형 큰 거 온다.
너무 아쉬워요.
아, 거물 센터백
그러니까.
이렇게
정태욱 선수까지 복귀를 했습니다.
네.
선수단 퀄리티가 올라갔다고 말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좀 수비만 보면 유지가 된 느낌?
네.
음.
어, 영입을 보면.
최소의 업그레이드는 했다.
음.
그래도 수비도 수비지만 저는 키퍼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일단 송범근의 이탈 소식이 딱히 안 들리는 상황에서 김정우 키퍼가 나가고 지난 시즌 김천상무 골문을 지켰던 이주현 골키퍼를 데려왔어요.
그쵸.
이주현 골키퍼 어쨌든 부천 입장에서는 매물로 나왔던 선수이기 때문에 데려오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 하더라도 거의 리그 원의 수위급 골키퍼를 두 명이나 보유한 상태가 됐어요 지금. 우리처럼 애매한 두 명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느 팀과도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수준인 거잖아.
그치. 음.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네.
내가 선수면, 아, 이주연을 말하는 건가?
아, 이제 이주현.
아, 근데 이주연도 아직 일 부에서 검증이 안 됐잖아.
그치, 김천에서의 검증은 거의 보통 막 완전한 검증이라고 보진 않으니까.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라리 근데 김정훈 선수라든지 이제 이런 선수들은, 그러니까 송범근 차라리 뭐 김정훈 선수야 진짜 이제 일 부급에서 뛰어보고 싶은 선수니까 어.
네. 아,
음.
그리고 나가는 거 그 자리를 이주연급으로 메꿨어? 이거는 뭐 전북 팬들 입장에서 아쉬울 게 없지.
그치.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의문이 들 정도라니까 내 말은.
음.
그게 전북이 갖고 있는 브랜딩이겠지.
네.
음.
그치, 파워고.
어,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팀, 뛰어보고 싶은
음.
그리고 뭐 만에 하나 송범근이
팀.
위상.
음, 음.
이탈하더라도 그 자리 이주현이 메꾸면 된다는 자신감 정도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럼 이번 미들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음. 미드필더는 이제 변화가 좀 제법 있는데 박진섭 선수가 작년에 그런 평가 받았잖아요. 왜 이 선수가 K리그 베스트 그, 아, 리그 엠브이피가 아니냐
네.
아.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어쨌든 중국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위치에 이제 지난 시즌에 어, 중간에 이제 복귀한 맹성웅 그리고 포항에서 이적한 오베르단으로 채울 것 같은데요. 근데 뭐 박진섭 선수를 완벽하게 대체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은 있죠. 왜냐면 작년에 폼이 워낙 좋았고,
음.
그 해온 역사가 있고 하니까.
어, 그지, 뭐 그지. 박진섭 선수가 보여주고 있었던 가치가 있으니까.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영 선수도 포함해서 한국영, 박진섭 나가고 오베르단, 맹성웅이면 이보다 더 최선의 매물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좋게 보내주고 또 좋은 선수들로 채웠으니까
음.
네.
어, 요것 또한 무언가 지적할 만한 뭐 이적 시장은 아니었다.
음.
오히려 잘 채웠다는 느낌이죠.
근데 전반적으로 포지션마다 그 얘기가 나와요.
예.
잘 채웠다.
음, 음, 음.
잘 보강했다.
그리고 정정용 감독이 맹성웅을 써봤고 또 뭐 오베르단이야 어느 자리에 둬도 잘할 수 있는 검증된 외국인 선수기 때문에 어, 기대가 됩니다.
그치. 음.
그리고 공격진 살펴보자면 송민규 선수가 계약 종료로 나갔고요. 완전한 공격진은 아니지만 권창훈 선수도 계약 종료로 나갔, 제주로 갔습니다.
음.
그 자리에 김승섭 선수가 윙어로서 영입이 됐고요.
그쵸.
전역한 이동준도 건재한 만큼 약간 육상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여긴 사실 부상만 안 나오면 돼요.
음.
그것만 아니면 사실 파괴력만큼은 엄청난 양쪽 측면이지 않을까 싶고, 뭐 이승우, 추마시, 전진우도 여전히 있는 만큼 측면에서의 파괴력은 또 이 정정용 감독의 축구를 이따 논해볼 텐데 사이드 정말 잘 쓰는 감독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심지어 김천에서 썼던 선수들을 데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치, 아는 맛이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스트라이커에는 콤파뇨가 부상으로 전반기를 못 뛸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못 따라던 매물을 데려온 거면 아까랑 똑같죠. 사실 할 말이 없어요. 여기.
최선의 선택을 했다.
음.
그리고 샐러리 캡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임대로 데려왔다는 것만 봐도 너무 완벽한 점을 딱 찍은 게 아닌가.
그치.
명가 제거에 다시 니은자를 붙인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전반기에는 티아고 모따
음.
음.
이런 완성형 스트라이커 depth를 가질 정도의 지금 전북현대의 보강이었습니다.
음.
전북 팬들은 감보아 얘기를 안 한 게 조금 섭섭하셨나 봐요.
아, 그렇죠.
음.
한번
감보아 선수가 또 작년에 시즌 말미에 활약이 좋았었어서
그치.
결정적인 골을 넣고
감보아 선 예, 라인업을 봤을 때 좀 과하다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아.
외국인 공격수 세 명.
예, 이건 좀 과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떤 선례가 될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외국인 보유 제한이 풀렸고 출전 제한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모따, 티아고, 꼼파뇨는 솔직하게 말하면 K리그 어느 팀에 가도 당연히 무조건 어,
원톱 스트라이커 뛸 수 있죠.
아, 그쵸.
그냥 이견에 없는 주전 자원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거를 과연 정정용 감독이 어떻게 교통정리를 할지 그게 조금 의문인 거 빼고는 그래도 좀 나는 과하다고 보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너무 주전급 자원이 동시에 뛰는 거, 꼼파뇨 선수가 부상 이탈이라고 하지만서도 그걸 나중에 어떻게 정리할지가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있다.
음. 음.
이건 나중에 감독님 얘기할 때 잠깐 다시 얘기할 거긴 한데,
음.
네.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나중에 그런 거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뭐죠?
만약에 전북이 한 후반 육십 분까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어.
음.
그럼 갑자기 윙어 두 명을 빼.
어.
그리고 <laughs> 모따, 꼼파뇨, 티아고를 넣어. <laughs>
삼중 타워.
쓰리백이 아니라 진짜 쓰리톱이 된 거지. 그래서 박스 안에 세 명 있고 선수들이 공을 잡으면 그냥 롱킥만 주구장창 때려 앞에다가.
어. 어.
이거 통할까 안 통할까?
통할 것 같은데. 머리로만 주고받으면 되잖아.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에프엠 하잖아요.
이러고서.
성엽이가 요즘 멤버십
음.
네.
라이브로 한번 시켜보려고. 이 전술 통하나 안 통하나.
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너무 궁금해갖고 그런 재미도 한번 봐봤으면 좋겠다.
<laughs> 음.
공격수, 미드필더, 그리고 수비수까지 전북의 보강을 평가해보면 최소 옆, 업그레이드는 된다.
음.
뭔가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이 보강 좀 아쉬운데라는 얘기는 절대 안 나올 정도로 꽉꽉 채워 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다만 이제 고민거리가 있다면 이쪽이겠죠.
음.
거스포옙 감독이 이게 역사적인 시즌을 남기고 떠난 자리에 지난 시즌 김천 상무를 이끌었던 정정용 감독이 부임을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어 최근에 또 이제 축구인들 사이에서 또 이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죠. 정정용 감독님의 그런 역량이 과연 어떻게 보여질지 궁금하긴 해요, 저도.
음. 음.
왜냐면 아직까지 김천에서의 커리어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선수든 감독이든 간에 진짜 이번에 정정용 감독에게 증명의 장이 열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나는 어쨌든 김천에서 쓰던 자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충분히 김, 그 정정용 감독님이 사이드 활용 면에서는 엄청나게 이 이랜드 시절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전술적으로도 많이 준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나는 거스포엣이 만들어 놓은 그 기틀 위에서 어, 좀 더 위협적인 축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내년도 전북은 강할 것이다.
음.
음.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문제가 된 그 발언은 정정용 감독은 선수빨이었잖아 였었잖아요.
네.
아.
엄밀히 말하면 그렇죠.
아, 어, 그걸 이제 정말 축약을 하자면. 근데 저는 그게 불안한 포인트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선수빨 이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정정용 감독의 불안함을 얘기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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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커리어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쨌든 청소년 대표팀이랑 김천이라는 좀 통제돼 있고 좀 선수단의 연령이 어린
전술적인 역량을 논하기에는 네.
음.
그런 좀 감독님이 좀 통제하기 편한 그런
감독님보단 약간 부사관이나
음.
어,
뭐 선생님에 가까운.
어, 그런 팀에서는 정정용 감독님이 잘했어요.
선생님 느낌. 음. 그치.
나쁘지 않게 잘하셨어요.
음.
근데 서울 이랜드라는 프로팀에서는 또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런 매니지먼트 측면에서 잡음도 좀 있었고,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전북이라는 이제 팀을 왔을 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매니지먼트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로 정정용 감독님이 step up을 해왔는가가 관건이지.
네.
그러니까 뭐 김천에서 선수빨이었잖아. 이거는 조금 비, 어, 너무 비약이고, 정정용 감독님에게도 어떻게 보면 지금이 굉장히 커리어적으로 중요한 시간이에요.
너무 비약이다 사실. 네.
김천 감독, 김천에서 나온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김천에서 나온 감독도 중요하거든요.
그치. 음.
근데 심지어 팀이 이 등은 무조건 실패라고 생각하는 전북이다.
연애 트로피나 하나 따야 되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서 불안한 건 있다.
전북이잖아.
근데 다빈이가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김승섭, 뭐 맹성웅, 그리고 이동준 같이 본인이 김천 시절에 활용을 했었고 그리고 잘 활용했던 선수들, 뭐 전술적인 색채도 거스포액 감독이랑 굉장히 좀 비슷한 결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리고 이동준까지. 음.
선이 좀 굵고 그리고 쉽게 쉽게 축구하려고 하고
음. 그치.
어려운 축구 안 하고.
어, 중원의 활동량 중시하고 측면에서의 파괴력도 어느 정도 이제 살릴 수 있는 굉장히 유사점이 있기 때문에 매니지먼트적인 측면을 증명하는 거 말고는 그래도 생각보다 if가 적어서
음. 살릴 수 있는.
그러니까 진짜 형이 말한 그 if 하나만 그 뭐 쉽진 않겠지만 해결이 된다면
음.
음.
의외로 정정용의 전북은 생각보다 더 무서울 수도 있다
음.
음.
라는 게 공통된 의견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정정용 감독 본인이 일단 인터뷰에서 코칭 외적인 부분은 전문가에게 맡긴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전력 강화실 쪽에서 이런 저, 선수 영입, 선수단 강화나 이쪽은 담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지금까지의 선수단 보강이나 정리 기조를 봤을 때 시스템이 실제로 갖춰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삼선에서의 빠른 전환, 사이드에서 빠른 발, 굵직한 온더볼로 흔들어주는 그런 축구를 할 수 있게 세팅을 딱 해놨기 때문에 전력 강화실장이 전력 강화실에서 일을 잘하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전북의 이적시장 중간 평가를 에이비씨로 보통 매기고 가는데요.
나는 에이비씨를 넘어서 이거 이 정도면 S랭크다. 진짜 그냥 완벽히 보강을 했고 감독부터 시작해서 포지션에 빈 곳 없이 너무너무 잘 채웠다. 그 작년 시즌을 보면은 이 전북현대가 어, 경기당 이 점의 승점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끝까지 유지해내면서 우승을 해냈는데 이 콤파뇨의 공백을 모따로 데려오면서 메웠고 시즌 초반부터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놨다.
네.
오베르단 선수가 살짝 걱정이 되는 게 이 부상 이슈 때문에 약간은 if가 붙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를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감보아 선수가 잘 메꿔준다면은 저는 시즌 초반부터 전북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일 거고 컵 대회랑 아챔에서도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S랭크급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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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A 마이너스 드리겠습니다.
음.
왜냐면 이적 시장에 백 퍼센트 다 지키지 않는 이상 A 플러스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인 거예요.
아.
아,
어떻게 보면 더 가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진짜 전북의 그런 이적 시장에서 행보 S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그냥 일 존나 열심히 해요 여기 진짜.
음. 진짜.
그냥 경외감이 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선수단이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를 논해보면 A 마이너스 정도일 것 같아요. 왜냐면 솔직히 박진섭이 나간 자리 느껴질 것 같아.
아. 음.
누가 나간 홍정호가 없는 자리 느껴지긴 할 것 같아. 그럼에도 메꾼 거에서 난 A 마이너스를 주고 싶다는 거고, 그냥 이 운영적인 기조나 이런 발빠른 움직임, 그리고 자, 본인들의 전북이라는 브랜드를 활용하는 이 능력, 이건 S 플러스 드립니다.
음.
그냥 이게 너무 미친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선수단 레벨을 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네.
저는 B 플러스요.
어떤 맥락이죠?
오.
좀 의아할 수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지난번에는 수원 인천 이적시장 얘기할 때 점수로 했잖아요.
음. 그죠.
그러면 저는 전북 한 칠 점 정도?
어.
제가 한 팔, 구 점 정도 된 거고.
예, 예. 그러니까 의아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잘했어요.
저는 십 점 드린 거고.
잘했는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정정용 감독님의 가방에 달려있는 좀 키링들이 좀 과할 수 있다.
아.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게 키링론을 항상, 아, 키링론을 저번에 얘기한 게 있었어요.
<laughs> 음.
혼자 방송할 때. 그러니까 키링론이 무엇이냐. 요즘 홍대나 이제 그 대학가를 가면 젊은 친구들이 가방에 키링을 달고 다닙니다.
그죠.
저도 달고 다니죠.
음.
인형을 달고 다녀.
네.
하나 정도는, 두 개 정도는 라부부 하나에 뭐 귀여운 뭐 짱구 키링 귀여워요.
음.
근데 그 키링이 라부부, 짱구, 뭐 키티, 쿠로미 막 이렇게 막 주렁주렁 달려 있잖아요. 그때부터 좀 기괴해요. 안 예뻐요.
음.
음.
젊어서 허-, 허락 가능한 분야, 분야가 한 두 개 정도라고 생각하면 저는 키링 안 달고 다니고, 근데 이제 이걸 왜 얘기하냐.
몇 개 달고 다니시죠? 어.
음.
정정용 감독님, 아까 그러니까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모따 콤파뇨 그 티아고가 달려있는 정정용 가방의 그 키링 모습이 아 이거 정정용 가방 치곤 좀 과한 거 아니야?
음, 음.
라는 <laughs> 그런, 그러니까 이랜드 시절을 봤으니까 그 좀 우려가 좀 있어요.
네.
그거 말고는 완벽한
네.
음.
영입에다가 일 점을 한 점 더 깎은 이유는 이제 풀백.
네.
아.
풀백 쪽에서의 영입은 어쨌든 작년에 거기 이제 대체자를 마땅하게 못 찾아서 권창훈 시프트까지 쓰지 않았습니까?
음.
어, 어.
홀드했죠 일단.
그렇기 때문에 그 풀백 정도는 한 명을 영입했다면 그 정정용 키링을 상쇄하고도 구 점을 줬을 텐데
네.
음.
거기서 빠진 게 조금 아쉽다. 근데 제가 이제 칠 점을 줬는데 이렇게 끝나면 이렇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 새끼가 부러워서 지금 시기 질투하는 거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마음도 있어.
아니, 시기 질투에서 전북이 칠 점이면 제가 봤을 때 이번 이적 시장에서 칠 점 넘는 팀
없잖아 있어. 어.
음.
없어요.
진짜.
네.
근데 꼼파뇨 티아고 모따로 정말 기가 막히게 그 선수들의 불만 없이 뭐 경기당 일 점 팔 득점씩 올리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 저 바로 정정용 가방에는 키링이 세 개 이상 달려 있어야 된다
네.
음.
라고 정정하고 사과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음. 전 그런 지점에서 조금 우려스러운 점이 있어서 이제 칠 점인데 풀백을 영입했으면 아주 높은 점수를 줬을 것.
네.
이 정도로 정리.
음.
알겠습니다.
네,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긴 어둠의 끝을 찾고 있는 소년에게, 기적 같은 오아시스를 바라는 소년에게, 가로등불이 켜지길 기도하는 소년에게, 우주선을 타고 날아가야지.